야 잠깐만, 노래 너무 신나잖아. 오늘 친구들하고 평소에 사놓고 잘 안 입는 옷 입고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laughs> 저번에 보여드렸던 요 왜샀니템 오늘 요거 입고 그냥 평소대로 노는 대로 놀 거예요. 데일리하게 데일리룩이라 생각하고 소리가 들... 친구들 왔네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데일리하게, 데일리하게 입고 오셨네요.
너무 더워.
아우, 안녕하세요.
뭐라 하는지 잘 안 들려요.
<laughs> 자, 아우, 잠.
귀찮아가지고 잠옷 입고 왔어.
<laughs> 나도 오늘 뭐 떡볶이 먹으러 간다 그래서 평소 입는 옷.
메이크업 센 거 봐봐.
나 이미 언니, 언니 근데 이거 뭐야?
부모님 한복 다 정해. 아니 엄마. 안녕하세요. 무난하다. 의외로.
그러게. 데일리로 입고 일로 와. 떡볶이 먹으러 가야지. 빨리 와. 다 같이. 내가 쏠게 오늘. <laughs> 내가 쏜다. 저희 지금 카드 뽑기 할 거예요.
튀김 떡볶이 소스에 버무려드릴까요?
튀김 버무려도 괜찮아?
아니 나는
아, 언제? 하나는 버무려 주시고 하나는 네.
얼음컵 주실 수 있어요?
얼음컵.
네.
얼음컵은 없는데. 얼음물을 드릴게요.
아직 계산 안 하나 본데?
아, 쿨피스를 시원하게 먹고 싶어서?
뭐 칵테일 느낌으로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언더락으로.
언더락으로? 아, 오케이. 좋다. 여기다가 뭐 물 먹어야 되나? <laughs> 자, 한잔해요.
바텐더님.
아, 자, 언더락 먹고 싶다고 했던 사람? 자, 짠할까봐요. 다 같이. 짠.
기념에 맞춰서 감사합니다.
네. 조이더블유 런칭 기념 파티로 하죠. 여러분 많이 드세요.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제대로다.
와, 진짜 대박.
잘 먹겠습니다.
김말이.
순대 내장. 여러분 뽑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빵빵 빵빵.
뭐야? 어, <laughs> 누구야? 누구야?
윤섭이 윤섭이.
누구야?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아, 내가 살라 그랬는데.
어디예요?
여러분 다음 코스는 다이소로 가실게요.
부천 여행 너무 재밌어요.
민주야, 너 뭐 필요하니? 메이크업 안 필요하니? <laughs> 언니가 하나 사줄게, 골라봐. 남편 어디 갔어요?
저 모이기만 하면 남편이 사라지네.
필요한 게 보이네요. 아우, 정말.
나는 코스트코 가서 사는데.
헉!
다이소 안, 안.
럭셔리하다.
아, 나 좀
근데 이거 일본 거 아니지? 다이소.
아니래, 한국 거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했어.
한국 거 아니라 했어?
귀 파는 거 있지, 귀이개.
아, 귀.
<laughs> 불 나오는 귀이개.
어? 그거 플라스틱 같은 거?
나 그거 필요. 어, 나 그때 백, 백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니?
아, 메탈로 된 거?
여보, 이런 피브이씨 백 같은 거 가볍게.
밖에서 분명 부르지 말랬지.
<laughs> 아, 샤샤.
샤샤야.
샤샤 미안해. 아니, 괜찮네.
다이소 코디.
어, 피브이씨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
어, 언니.
어?
맞다.
아, 나 봐. 너무 웃긴다고. 야, 잠깐만. 노래 너무 신나잖아. 골라보세요, 여러분. 세 잔 샀는데 사천구백 원이야.
왜 이렇게 싸?
여기 완전 가격 장난 아니다. 찍고 있어? 아, 오늘 떡볶이도 맛있게 먹었고. <laughs> 아우, 쇼핑도 야무지게 하고 구백 원짜리 밀크티 먹고 이제 집에 가야지. 응. 아, 오늘 시원하게 놀았네. 만 원에. 두 당 한 만 원씩 썼나 오늘?
만 원도 안 들었을걸?
만 원도 안 썼지? 오천 원씩 쓴 거지? 두 당.
응.
훌륭하다, 훌륭해. 파티는 오천 원 넘어가면은 기분이 딱 나빠, 나는. <laughs> 두 당 오천 원이 딱이야. 나 빕스 같은데 절대 안 가잖아. <laughs> 가성비가 안 맞아가지고. 자, 이제 집에 가가지고 밖에 돌아다니면 다 돈이야. <laughs> 뭔 말인지 알지? 다 이제 집에 가가지고 어, 냉수나 시원하게 먹고, 먹고 싶은 사람들은 커피 있으니까 믹스커피 하나씩 타 드시고, 어? 저녁에 사람이 많으니까 한 솥에다가 카레를 좀 끓여야겠어요, 뭐. <laughs> 카레는 한 솥에다 끓이면은 한 열 명이 그냥 거뜬하게 먹으니까 어, 그렇게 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자, 이거 마무리 인사 누가 할래?
원진 원진
원진 언니가 하겠어?
아, 볼까?
리.
오케이.
원진 리.
어.
좋아요, 구독, 오키도키요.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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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